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 아침에 일어날 때 이미 피곤하신 분들, 하루 종일 머리가 둔하고 멍한 분들, 요즘 따라 이유 없이 혈압이 조금씩 올라가는 분들, 자기 전엔 멀쩡한데 아침엔 손발이 차갑고 저린 분들 혹시 계신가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스트레스 받아서 그렇겠지. 요즘 잠을 못 자서 그런가? 근데요, 제가 수천 명의 환자를 보면서 깨달은 게 하나 있습니다. 혈관은 나이보다 습관에 먼저 망가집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치명적인 건 잠들기 바로 전에 하는 단 한 가지 행동입니다. 더 충격적인 건요, 이 행동은 당신이 일 분만 오 분만 이렇게 아무 생각 없이 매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대부분 본인도 몰라요. 내가 혈관을 망가뜨리고 있다는 걸. 그런데 왜 잠들기 전 행동이 위험할까요? 우리 몸은 잠들 준비를 하면서 혈압을 내리고 심장 박동을 줄이고 혈관을 이완시키고 세포를 회복시키는 모드로 들어갑니다. 이걸 수리 모드라고 부릅니다. 그런데요, 잠들기 바로 전에 그 행동을 하면 몸이 이렇게 반응합니다. 어, 지금 자면 안 되겠는데? 지금 위험 상황이야. 그리고 바로 교감신경, 즉 스트레스 신경이 폭발합니다. 그 순간 혈압이 올라가고 심장이 빨라지고 혈관이 긴장하고 피가 끈적해지고 염증이 올라가고 수리 모드는 완전히 멈춰버립니다. 즉, 지금 자야 할 시간에 당신의 혈관은 밤새 긴급 상황으로 버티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면 피곤한 겁니다. 밤새 혈관이 쉬질 못했으니까요. 더 무서운 사실 하나 말씀드릴까요? 잠들기 전 오 분의 이 습관을 세 개월만 반복하면 혈관 나이가 실제로 오 년에서 십 년 빨리 늙습니다. 실제 연구에서도 잠들기 직전 혈관 스트레스를 반복하는 사람들은 혈관 탄성, 혈관 유연성 수치가 세 개월 만에 급격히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환자분들은 항상 이렇게 말합니다. 선생님, 전 야근도 안 하고 운동도 해요. 근데 왜 혈관 나이가 이렇게 늙었죠? 제가 딱 한 가지를 물어봅니다. 잠들기 전에 무엇을 하세요? 그러면 열 명 중 여덟 명은 같은 대답을 합니다. 음, 그냥 평소처럼요. 스마트폰 보고, 과자 조금 먹고, 우유랑 빵 한 조각 먹고, 티비 조금 보고, 그리고 잠들죠. 바로 이겁니다.
본인은 평범하게 산다고 생각해요. 근데 그 습관들이 혈관에는 직접적인 공격이 됩니다. 환자들 이야기를 들려드릴까요? 육십삼 세 여성 B씨. 아침만 되면 이유 없이 피곤하고 심장이 두근거리고 혈압이 잘 잡히지 않았어요. 검사해보니 혈관 나이가 실제 나이보다 구 년 많았습니다. 원인을 물어봤어요. 저녁마다 과일 좀 먹어요. 수박이나 포도요. 자기 전에 티비 보면서요. 단 거 수면 방해, 교감신경 활성. 이 조합이 혈관을 계속 늙게 만든 거죠. 그 습관을 끊고 한 달 뒤 혈관 나이가 오 년 젊어졌습니다. 또 다른 칠십 세 남성 환자. 자기 전에 치킨 한 조각 정도, 우유 한 잔, 그리고 스마트폰 뉴스 보고 자요. 이걸 십 년 넘게 반복. 혈관 탄성 검사 결과는 자연스럽게 십 년 이상 늙음. 습관 바꾸고 나서 두 달 만에 혈압이 내려가고 손발 저림이 사라졌습니다. 결론은 단순합니다. 잠들기 전 오 분이 혈관을 늙게 만듭니다. 그리고 이건 대부분의 사람들이 매일 하고 있는 습관입니다. 오늘 영상은 그 습관이 무엇인지, 왜 그렇게 혈관을 망가뜨리는지, 그걸 어떻게 되돌릴 수 있는지 확실하게 알려드릴 겁니다. 특히 마지막에 알려드릴 잠들기 전 혈관을 젊게 만드는 루틴. 이건 환자들이 정말 효과 보던 방법이라 꼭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그럼 이제 잠들기 전 하면 안 되는 행동부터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무료인 좋아요와 구독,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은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혈관을 급속도로 늙게 만드는 행동, 바로 야식, 단 음식, 스마트폰. 대부분 환자가 하는 행동은 이 세 가지입니다. 일 위. 잠들기 직전 야식. 라면 한 입, 과자 몇 개, 빵 한 조각, 우유 한 잔. 이 정도는 괜찮겠지? 라고 생각하죠? 절대 아닙니다. 야식은 혈관에 이렇게 작용합니다. 혈당 급상승, 염증 유발, 혈액점도 증가, 혈전 위험, 밤새 인슐린이 계속 분비, 혈관벽 손상, 위산 역류, 교감신경 자극, 수면의 질, 혈압 회복 못함. 실제로 야식을 일주일에 사 번 이상 하는 사람은 혈관 나이가 평균 육 년에서 십 년 빨리 늙습니다. 이 위. 잠들기 전 단 음식. 초콜릿, 아이스크림, 과일 주스, 빵. 단 음식은 먹고 삼십 분 안에 혈관벽에 산화 스트레스를 줍니다. 혈당이 치솟고 그 혈당이 혈관의 단백질과 결합해 에이지이에스 노화 물질을 만듭니다. 이게 쌓이면 혈관벽 단단해짐, 혈관 탄성 감소, 동맥경화 진행, 혈압 상승. 특히 밤에 먹으면 회복할 시간 없이 그대로 쌓입니다.
삼 위. 잠들기 전 스마트폰. 이거 환자들이 제일 많이 하는 행동입니다. 잠들기 직전 십 분만 스마트폰을 봐도 멜라토닌 팔십 퍼센트 감소, 심박수 증가, 혈압 상승, 교감신경 활성화, 수면 지연, 혈관 회복 중단. 즉, 혈관은 쉬지 못하고 밤새 긴장한 채로 버팁니다. 세 개월 반복하면 실제 검사에서 혈관 탄성 수치가 급격히 떨어진 사례도 많습니다. 육십사 세 남성 어씨. 야식으로 과자 우유를 매일 먹던 분이었음. 증상, 아침 피로, 손발 저림, 혈압 상승, 심장이 두근거림, 혈관 나이 검사 결과 실제 나이보다 십 년 늙음. 제가 권한 건 딱 세 가지. 밤 구 시 이후 음식 금지, 스마트폰 삼십 분 전 종료, 저녁 식사에 생강 올리브유 추가. 사 주 후 변화, 혈관 나이 칠 년 젊어짐, 아침 피로 사라짐, 혈압 십이 내려감, 손발 저림 개선. 밤 습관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혈관은 놀라울 정도로 빠르게 회복합니다. 잠들기 전 혈관을 살리는 세 가지 행동. 저녁 팔 시 이후 물만 마시기, 스마트폰 최소 삼십 분 전 종료, 저녁 식사에 항염 음식 추가, 생강, 올리브유, 강황. 이 세 가지를 이 주만 해도 머리가 맑고 아침 피로가 줄고 혈압이 안정됩니다. 혈관은 조용히 늙고 조용히 회복합니다. 밤 습관 하나 바꾸는 것만으로도 혈관 나이가 눈에 띄게 젊어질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잠들기 전 습관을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강력한 혈관 건강 정보를 준비해 오겠습니다.